도착했습니다. 찌. 아이고 나라 좋아요. 아이 찌찌찌찌찌찌. <laughs> 우와,
너무 좋아요.
이리 와요. 저 먹고 들어왔어요. 오! 나무!
나무 이게 하고 싶어. 와.
빵야! 양이도 가봐. 가봐요. 찌야! 뭐야? 아이고, 아이고, 나중에. 하지 말라고. 애기야, 이거를 여기까지 갖고 오면 어떡해? 저, 저, 저 겁쟁이 저 뒤에 저기 앉아있는다. 나라야. 나무야.
처음 본다니까요.
한나무. 나무. 양아, 나라도, 나라도 안고 싶어?
오, 크다, 커.
양아, 저기 가서 저거 좀. 양아, 일로 와봐. 너 내려갈 거야? 한나라? 어떡할 거야?
혓바닥으로 지금 입 안을 막 핥았어.
너무 절대 안 일어나는데?
죽은 척, 죽은 척. 오빠 죽은 척. 오빠 괴롭히지 마.
절대 안 일어, 눈 안 뜨네.
오빠 잠디야. 아유, 오빠 잡아 먹.
<laughs> 아니, 너무 입을 막 벌려요.
아, 그러니까 입속에 지금 자기 입을 집어넣는.
하나도 안 편해 보이는데요. 어쩔지 모르는 왼발 앞발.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발발발발발 떨고 있어요.
나 뭐야?
<laughs>
왔지? 뭐 했어? 쉬었어, 거기서? 쉬어도 돼. 나라야. 에이, 지지. 엄마랑 뛰는 거야. 집에, 이대대대, 뱀이야! 뱀이 터졌어. 대박. 애들이 근데 뒤를 돌아봐야 될 것 같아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렇게 돌아서 앉아. 앉아. 기다려. 앉아.
이가 안 보여요.
우리 안 보여요?
네.
어떻게 해야 돼요?
이게
거야. 너 지금 혼나는 중인데. 차, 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다. 나무야. 쟤는 어이가 없는 애야. 안녕. 안녕.